마가복음 6장 34절부터 44절까지 돌아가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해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라오되 이곳은 주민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같이 봅니다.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풍성한 말씀으로 먼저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굶주린 무리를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사 배부르게 먹이셨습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여주시는 선한 목자, 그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인 것입니다. 오늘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보여주는 또 하나의 의미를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메시아의 잔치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펼치시는 큰 잔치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 예수님이 축복하고 주신 오병이어를 제자들이 받아 나누어 줄 때 남자만 해서 5,000명이 먹습니다. 그리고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모으니 12바구니가 가득 찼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는 모습, 이 모습은 커다란 잔치의 그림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의 현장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베푸시는 큰 잔치의 현장이었던 겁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장차 구원자 메시아가 오시면 그 메시아는 큰 잔치를 베풀 것이라 그렇게 여러 곳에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라든가 에스겔 선지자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가 메시아의 잔치를 예언했습니다. 그 구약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지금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큰 메시아의 잔치를 베풀고 계시는 겁니다. 아울러 이 메시아의 잔치는 구약의 두 가지 사건과도 연관이 되어집니다. 하나는 열왕기하 4장에 나오는 엘리사 선지자의 기적입니다. 거기 보면 엘리사 선지자는 한 사람이 가지고 온 보리떡 20개를 가지고서 100명의 사람을 먹이고도 남기는 그런 기적을 행합니다. 이 구약의 엘리사 선지자는 메시아의 예표가 되는 인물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예표인 엘리사를 능가하는 큰 기적으로 많은 무리를 먹이신 겁니다. 또 하나는 출애굽기 16장의 만나 사건입니다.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으며 살았습니다. 이 만나 역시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이 구약의 만나는 비록 하늘에서 내리기는 했습니다만 단지 잠깐 동안 육신의 생명만을 연장시켜주는 음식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영생의 양식이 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만나를 능가하는 예수님을 통해 누리는 영생의 잔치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은 구약 선지자들의 예언과 구약의 예표적인 사건들의 근거를 두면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베푸시는 메시아 잔치를 보여주는 사건인 겁니다. 특별히 이 예수님이 베푸신 메시아의 잔치는 그 앞에 기록된 헤로드 왕의 잔치와 아주 대조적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에 앞서서 마가복음 6장 21절로 28절에는 갈릴리의 왕인 헤롯이 베푼 잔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봤던 말씀인데 이 헤롯 왕의 잔치를 보면 일단 높고 힘있는 사람들만이 초대되어 있습니다. 6장 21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 6장 21절에 보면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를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의 생일잔치이기 때문에 아무나 갈 수 없는 겁니다. 소위 잘 나가는 사람들, 대신들, 천부장들, 갈릴리의 귀인, 다시 말하면 갈릴리의 VIP들만 초대를 받아서 이 헤롯 왕의 잔치에 참석을 한 겁니다.
또 이 헤롯왕의 잔치는 왕궁에서 벌어지는 화려하고도 욕망이 가득한 잔치입니다. 헤롯의 잔치에는 산해진미가 차려져 있습니다. 여인들이 나와서 춤을 추며 유흥을 돋굽니다. 이 자리에는 헤로디아의 딸도 들어와서 관능적이고 내세적인 춤을 추면서 거기 앉은 사람들의 기분을 즐겁게 해줬습니다. 세상적인 화려함과 정욕이 가득한 자리, 그곳이 헤롯왕의 잔치 자리였던 겁니다. 헤롯왕의 잔치는 세상의 권세, 세상의 권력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헤롯왕은 헤로데의 딸이 춤춘 것을 기뻐하면서 어떤 소원이든지 네가 말하면 내가 다 들어주겠다, 그렇게 약조를 합니다. 심지어 나라의 절반이라도 네가 요구한다면 내가 주겠다, 그렇게까지 말합니다. 여러분, 힘없는 사람, 권력 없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잔치 자리는 헤롯왕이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권력이 한껏 드러나는 자리였습니다. 더불어 헤롯왕의 잔치는 그 화려함과 부유함과 강한 권력의 이면에 악함과 잔인함이 드리워져 있는 잔치였습니다. 이 잔치 자리에서 세례 요한을 죽이려는 음모가 펼쳐졌고 의인이었던 세례 요한이 목베어 죽임을 당합니다. 화려한 잔치였지만 사람의 목이 잘려서 쟁반에 얹혀져 나오는 아주 끔찍하고도 잔인한 자리가 헤롯의 잔치였던 겁니다. 이 헤롯왕의 잔치는 타락한 세상이 펼치는 잔치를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상이 베푸는 잔치에는 아무나 참여하지를 못합니다. 소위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 실력 있고 능력 있다는 사람들, 성공하고 출세한 사람들, 부유하고 귀한 사람들만 참여합니다. 또한 세상의 잔치는 화려한 왕궁에서 온갖 정욕이 가득하게 펼쳐집니다. 세상의 화려함 가운데 온갖 정욕을 분출하며 만끽하는 자리가 세상의 잔치 자리인 겁니다. 더불어 그 잔치의 이면에는 음모와 술수가 가득합니다. 세상의 잔치에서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의인도 거침없이 죽여버리는 그런 악함이 있고 잔인함이 있습니다. 의인들의 피를 흘리는 잔치자리가 세상의 잔치인 겁니다. 그에 반해서 메시아의 잔치인 이 오병이어의 현장을 한번 보십시오. 오병이어의 잔치는 왕궁이 아닌 빈들 광야에서 펼쳐집니다. 세상적인 화려함이 전혀 없습니다. 평범한 서민들의 음식인 보리떡과 물고기로 베풀어지는 아주 소박한 잔치입니다. 이 메시아의 잔치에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분의 차별 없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먹고 마시며 어우러지는 자리입니다.
정욕의 분출이나 세상 권력의 과시가 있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는 경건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경외함이 있습니다. 굶주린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이 있습니다. 자기의 오병이어를 내어놓는 나눔과 섬김이 있습니다. 또한 이 잔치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피 흘림이 예표된 잔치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흘리시는 자신의 살과 피로 사람을 먹이는 예수님을 예표해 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오병이어의 잔치는 남을 죽여서 만족을 누리는 그런 잔치가 아닙니다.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어주시는 그런 잔치, 남을 위해 자기가 죽어지는 그런 잔치인 겁니다. 바로 이런 잔치가 메시아의 잔치, 하나님 나라의 잔치, 천국의 잔치입니다. 그런 여러분, 이 세상의 왕인 헤롯의 잔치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의 잔치가 얼마나 다릅니까? 무엇보다도 이 두 잔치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이라는 측면에서 확연히 다릅니다. 헤롯의 잔치는 아무리 화려함을 누리고 귀한 것을 먹는다 하더라도 한순간의 즐거움과 배부름뿐입니다. 산의 진미를 먹고 마시며 자극적인 춤을 보고 육신의 정욕을 만끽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파멸과 죽음을 향해 가는 잔치입니다. 정욕이 가득하고 자기의 이익과 욕망을 위해서 의인도 가차없이 죽여버리는 이 잔치에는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떨어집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의 화려한 잔치는 사망의 심판으로 끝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메시아의 잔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영생하도록 주는 양식을 먹는 잔치입니다. 그 잔치에 참여해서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영원한 사망의 잔치가 헤롯왕의 잔치라면 영원한 생명의 잔치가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잔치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헤롯왕의 잔치와 대조적인 메시아의 잔치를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는 오늘 내가 헤롯왕의 잔치가 아닌 메시아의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헤롯왕의 잔치에 큰 관심을 기울입니다. 나도 헤롯왕이 불러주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나도 그런 헤롯왕의 잔치에 참여해서 화려함과 영광을 한번 누려보고 싶다.
헤롯왕의 잔치에서 나의 정욕을 마음껏 충족시켜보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세상의 화려한 잔치에 초대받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기를 쓰며 공부하기도 하고 열심히 일하기도 합니다. 어떻게든 세상의 화려함과 부와 권력과 영광을 누려보고자 합니다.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반면에 메시아의 잔치는 무시합니다. 하찮게 여깁니다. 메시아의 잔치로 오십시오 이렇게 초대하면 외면해버립니다. 왜 외면합니까? 너무나 별 볼 일 없고 초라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메시아의 잔치는 왕궁이 아니라 빈 들에서 열립니다. 산의 진미를 주는 것이 아니라 보리떡과 물고기를 줍니다. 세상의 화려함이 아닌 소박함이 있습니다. 짜릿한 정욕의 만족이 아닌 경건과 거룩이 있습니다. 남을 죽이고 내가 살려고 하는 그런 이기심이 아니라 남을 살리려고 내가 죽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런 메시아의 잔치에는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헤롯의 잔치에만 관심을 두고 헤롯의 잔치만을 부러워하면서 헤롯의 잔치 주변을 늘 기웃거립니다. 여러분, 일례로 이 주일 아침에 대통령이 청와대로 초청한다면 만사를 제쳐놓고 갈 사람들이 수두룩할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십시오. 이렇게 밖에 나가서 아무리 선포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관심이나 둡니까? 대통령이 청와대로 초대하면 만사를 제쳐두고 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잔치로 초대하면 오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헤롯의 잔치가 얼마나 허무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헤롯의 잔치는 아무리 화려하고 귀한 것을 먹는다 하더라도 한순간의 즐거움과 배부름뿐입니다. 자극적인 춤을 보며 육신의 정욕을 만끽한다 하더라도 금방 허무해져 버립니다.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 근심이 찾아오는 것이 이런 헤롯왕의 잔치, 세상의 잔치입니다. 나의 이익과 나의 욕망을 위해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서까지 무언가 얻고자 하지만 그것은 죽음과 심판을 향해 달려가는 몸부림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이 허무함과 최종적인 결과를 알고서 헤롯의 잔치를 향하는 발걸음을 돌이키고 메시아의 잔치에 참여해야 하는 겁니다. 피 흘리는 헤롯의 잔치에 혹시라도 참여하고 있다면 속히 그 잔치를 떠나서 메시아의 잔치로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지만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와서 내가 주는 생명의 양식을 받아 먹으라. 내가 열고 있는 이 메시아의 잔치로 와서 먹으라. 이렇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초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소박해 보이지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먹으라 하십니다. 너를 위해 찢기고 흘린 나의 살과 피를 받아 먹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 초대를 받으시고 메시아의 잔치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원한 생명과 복락을 누리게 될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의 왕과 세상의 재벌과 세상의 유명한 사람 앞에 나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 가운데 세상 왕의 초대를 받아서 그 왕의 잔치에 참석할 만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세상의 큰 재벌이 그 잔치에 초대해 줄 사람이 우리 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세상에 유명한 사람, 유명한 스타가 누가 우리를 불러주기나 하겠습니까? 왕이나 재벌이나 유명한 사람은커녕 시장이나 구청장이 베푸는 그런 연회에조차 우리는 초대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의 잔치에는 얼마든지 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분은 누구나 부르시고 누구나 맞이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메시아 예수의 잔치는 세상의 왕, 재벌, 유명한 사람의 잔치와는 비교할 수 없이 값지고 복된 잔치입니다. 그 어떤 세상의 잔치와도 가히 비할 수 없는 잔치가 메시아 예수의 잔치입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의 잔치에 나가는 것이 너무나 쉽다는 겁니다. 가난한 자도 천한 자도 실패자도 죄인도 얼마든지 그 잔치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멸시받는 자, 손가락질 당하는 자, 세상에서 철저히 외면당하는 자도 얼마든지 그 잔치에 참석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오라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내 모습 그대로 나가서 그분을 믿고 의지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영생의 양식을 받아 먹으며 영혼의 만족과 배부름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신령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 하늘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그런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화려한 세상의 잔치를 부러워하지 마시고 허무함과 심판으로 끝나는 세상의 잔치 주변을 기웃거리지 마시고 메시아의 잔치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어 메시아의 잔치를 우리가 꼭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우리 교회가 메시아의 잔치를 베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오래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메시아 잔치를 베푸신 예수님은 이제 교회를 통해서 그 메시아 잔치를 계속 베풀어가고 계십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대행해서 메시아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대하는 그런 기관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는 뭐냐? 메시아의 잔치집입니다. 교회는 이것을 알고 메시아의 잔치를 열고 사람들을 부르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적인 성공과 세상의 화려함만을 추켜 세우면서 소위 성공한 사람들만 초대하고 인정해주는 그런 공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메시아의 잔치집이 아닌 헤롯의 잔치집이 돼버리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에 낮고 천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깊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죄인들도 불러야 합니다. 어느 누구나 부르고 어느 누구나 예수를 믿기만 한다면 공동체의 일원으로 맞이하고 환영해 줘야 합니다. 또한 교회는 세상의 화려함과 세상의 번영을 주려고 애쓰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세상의 영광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는 그런 기관, 그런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의 번영을 보장해주고 예수 믿음으로 부와 건강을 누리게 해주고 예수 믿음으로 출세와 성공을 만끽하게 해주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의 화려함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를 주는 곳입니다. 교회는 산의 진미와 같은 세상의 화려한 철학과 사상으로 귀를 만족해 하고 배부르게 해주는 곳이 아니라 담백한 진리의 말씀으로 배부르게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썩을 양식으로 기쁘게 해주는 곳이 아니라 영생하는 양식으로 기쁘게 해주고 세상의 화려함으로 만족을 주는 곳이 아니라 죄사함과 구원으로 만족을 주는 그런 공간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한 분으로만 만족하게 만들어주고 예수 한 분으로만 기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곳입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영광을 누리게 해주는 곳이 아니라 영광의 하나님을 만나고 섬기게 함으로써 진정한 영광을 보장받게 해주는 곳입니다. 교회는 또 자기 이익과 자기 욕망을 위해서 남을 해치고 죽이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는 예수님을 본받아 남을 위해서 자기가 먼저 죽어지는 곳입니다. 교회는 남의 것을 움켜쥐려는 곳이 아니라 내 것을 기꺼이 내어놓는 곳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런 공동체라는 것을 알고 그런 교회의 모습을 가져야지만 메시아의 잔치를 베푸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교회는, 우리 영광교회는 과연 그러한 교회인가? 그런 메시아의 잔치가 열리고 있는 교회인가? 이것을 깊이 돌아봐야 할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영광교회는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초대하고 환영하는 그런 교회입니까? 세상적인 지위나 경제력을 가지고 성도를 전혀 차별하지 않는 그런 교회로 서 있습니까? 우리 영광교회는 세상의 음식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생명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먹이고 있는 그런 공동체입니까? 우리 영광교회는 성도들로 하여금 세상의 번영과 세상의 성공에 열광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열광케 하는 그런 교회입니까? 우리 영광교회는 내 욕망을 위해서 남을 죽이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내가 먼저 죽어지는 그런 교회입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교회라는 이름을 달고 있으면서도 메시아의 잔치가 아닌 헤롯의 잔치를 벌리는 그런 곳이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교회의 세속화라고 하는 겁니다. 메시아 잔치를 베풀어야 되는 교회가 헤롯의 잔치를 베풀어 버리는 것, 이것이 교회의 타락이요, 부패요, 세속화인 겁니다. 교회가 세속화되어서 세상의 왕인 헤롯의 잔치나 열고 있다면 예수님의 대행자가 아니라 헤롯왕의 대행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말세로 갈수록 메시아의 잔치를 포기하고 헤롯왕의 잔치를 추구하는 그런 교회들이 많아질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크게 경계하면서 언제나 메시아의 잔치를 베푸는 그런 교회로 세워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메시아 잔치를 베품에 있어서 대단한 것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헤롯의 잔치는 일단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이 필요합니다. 탁월한 기획력도 필요합니다. 잘 훈련된 사람들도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많은 자본, 많은 재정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있어야 헤롯왕의 잔치를 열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메시아의 잔치는 어떻습니까? 그런 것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거대한 건물 필요하지 않습니다. 빈들로 족합니다. 아주 탁월하게 훈련된 사람들, 무슨 대단한 기획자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연약함이 많은 제자들과 많은 무리로 충분합니다. 엄청난 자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병이어만 가지고도 충분합니다. 예수님은 별 볼 일 없는 상황에서 별 볼 일 없는 것들을 가지고서 풍성한 메시아의 잔치를 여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으로 풍성한 생명의 잔치를 여신 겁니다. 그러니 오늘날 교회가 메시아의 잔치를 생각하면서 이것이 없어서 못하겠다, 저것이 없어서 못하겠다, 이런 생각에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가진 것이 없어서 풍성한 메시아의 잔치를 열지 못한다고 한탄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드리면 얼마든지 메시아의 잔치는 풍성하게 펼쳐집니다. 무엇이 됐든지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주께 드리면 주님은 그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풍성한 메시아의 잔치, 생명의 잔치를 열어 가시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무엇이 됐든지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주께 드릴 줄 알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됐든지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복음을 위해서 사용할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주께서 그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풍성한 메시아의 잔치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큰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실 겁니다. 주께서 내 작은 것을 크게 사용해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를 우리가 꼭 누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이 메시아의 잔치라는 것을 보면서 그 메시아의 잔치를 헤롯왕의 잔치와 비교하며 살펴봤습니다. 지금도 이 세상 한편에는 헤롯왕의 잔치가 벌어지고 있고 또 한편에는 메시아의 잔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왕궁에서 펼쳐지고 있지만 하나님 없이 영원한 사망으로 나가는 헤롯왕의 잔치, 화려하지 않은 빈들에서 펼쳐지고 있으나 예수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메시아의 잔치, 이 두 잔치가 지금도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잔치 가운데 나는 어떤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는 오늘 어떤 잔치를 베풀고 있습니까? 두 잔치 앞에서 메시아의 잔치에 참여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헤롯왕의 잔치에 대항하는 메시아의 잔치를 열고 사람들을 초대하는 그런 예수의 진정한 대행자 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메시아의 잔치를 붙잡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병이어 기적의 현장이 메시아의 잔치임을 봤습니다. 화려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헤롯왕의 잔치, 악하고 불의해서 심판으로 끝나는 세상의 잔치가 아닌 생명을 주는 메시아의 잔치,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또한 헤롯왕의 잔치가 아닌 메시아의 잔치를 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메시아의 잔치를 위해서 우리 작은 것을 드릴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